한퉁입니다. 밖이 점점 밝아지네. SSF 제가 또 게으르게 게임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5각이죠. 첫 사이러스를 잡으러 가게 됐는데, 그 사나운 타격 레이더 말고 로우라이프 화염 컨버트 낫질 토템 칩튼으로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원래 그 미끼 토템이 소용없으니까 gem swap을 해야 되는데 색깔을 너무 많이 바꿔야 되는데 또 다 off color 그래가지고 그냥 덫으로 해결을 보려고 해요.
Scylla.
뭐 stack 쌓고 하면 되겠지. 뭐 토템이 deal하는 동안에 던지면 되니까. 아, 그리고 자학 채찍질을 빼고 요 타락한 피면역 주어를 낄까 합니다. 이거 말고 그나마 화염 피해 16%라도 있는 걸로 해야 되겠죠. 저항방가. 왜냐면 지금 자리가 없어 지금. 이게 뭐 크게 막 엄청 안 좋고 이렇게 차이 많이 나는 건 아니니까. 자, 타피 면역이 더 중요합니다.
Yes.
사이러스 잡으러 갈게요. 아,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여튼 여러분들은 화염 컨버트 낫질 토템 칩튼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don't try this. Don't try this at home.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옛날에 뭐 W 프로레슬링에서 뭐 Don't try this at home 했다가 막 그럼 딴 데선 따라해도 되는 거냐 막 그래요. 아예 그냥 Don't try this로 바뀌었죠. You want the Atlas? Take it. It's yours.
Did you really think this would work?
But hurry?
Sirrus, please, we want to help you. Don't do anything hasty.
Destroying you is as easy as flicking a pest.
봐봐봐. 사이러스 제발 널 돕고 싶어. 성급한 짓 좀 말아줘.
No!
이 거짓말하는 거 봐봐요.
Kirac!
방금 전에 아까 대화했을 때는 뭐 사이러스가 안 죽었다고?
How boring and small.
막 오히려 당연히 죽었어야 되는데 왜 안 죽었지 하면서 막 안 죽었다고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여기 와가지고 안면 싹 바꿔가지고 널 돕고 싶어.
You want the Atlas? Take it! It's yours. But Oriath, Oriath, I will burn to the ground.
성급한 짓은 말아줘.
Perhaps the suffering of my fellow citizens will finally stir something.
POE2에선 자나를 꼭 보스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나를 썰어버려야 돼 진짜. 흑막 제일 사악한 게 자나예요. 자, 자학 색질도 없고 굳이 뭐 이렇게 그죠? 저항 저주 stack 쌓을 것도 없어. 쌓아봐야 소용도 없어. 영혼의 토 오링크예요.
<laughs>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ve finally caught my attention.
자, 셀케 낫질로 stat을 쌓아줘야 됩니다. 오중첩. Phase 언제 넘어가나요? 아, 뭐, 저 딜이 안 들어간 것 같다, 저게. 이게 지금 딜 보니까요, 좀 막패가 심하게 걱정이 되는데. 여튼 그래도 원격회복 장치 스키터봇이 냉각 걸어줘가지고 스킬이 좀 느리긴 합니다, 보니까. 지금 타피 면역은 그 사이러스 막패 때문이에요. 야야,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They became reliant on them.
놀랬어, 놀랬어.
I am not so foolish.
참. 중첩 쌓아주고요.
Be silent.
사실 노출보다 중첩이 더 중요해. 오케이. 원래 그니까 그 맞고 안 죽으면, 그죠? 중첩 들어갔는데 어차피 얘는 셀케로는 딜을 안 하니까 촉발보조 써가지고 한 번에 4stack 쌓을 수 있죠. 주문 메아리까지 달면 5stack까지 쌓을 수 있는데 잼자리가 모자라가지고 못했어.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어우, 서비스 좋아요. 노출 걸어주고. 이게 퉁퉁볼처럼 이렇게 확 보이질 않아갖고 토템 몇 마리나 지금 지들 딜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잘 보이질 않아요. 이게 뭐 눈뽕 눈뽕 하는데 그 역 반대의 효과도 있습니다. 그 문제도 있습니다. 근데 토템을 깔긴 깔았는데 지금 한 마리가 딜을 안 하고 있는지 하고 있는지 그런 건 잘 모르겠어. 자, 슬슬 가볼까요?
The edge of death, my heart races.
그렇지. 타이밍 좋고.
I am Alive.
야, 낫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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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지. 쎄게 낫지. 요놈. 요쪽으로 이동한 것 같은데? 야, 막 걸어도 막 이동한다. 피하고, 우와. 아우, 나도 딜 좀 하자. 요놈, 요놈, 요놈. 자, 왼쪽에 있어야죠. 어디가, 혹시. 아우, 씨. 잠깐만, 아, 그, 블랙홀 생긴 다음에 갔어. 막패도 생기죠, 블랙홀. 자, 한 포탈만 더 써볼까요? 거의 다 잡았죠, 그죠? 낫질로 잡아야지. 이게 시청자 미션 build였잖아, 그죠? 시청자 룰렛 build, 랜덤 build였잖아. 물론 시청자분은 낫질 토템만 하라고 했습니다만, 제가 이제 화염 컨버트 로우라이프 낫질 토템 칩튼을 선택한 거고요. build 짜다 보니까 괜찮아 할만할 것 같아서. 하여튼 근데 이제 90렙 찍었으니까 최소한의 약속은 지킨 건데 사이러스까지 kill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말이죠. 아씨, 아, 깜짝 놀랐어. 서두르면 안 되죠. 살았어, 살았어. 그래도. 자, 역시 막 사이러스는 막패가 진짜죠. 아, 왜 안 움직여? 힘들다, 힘들어. 어디로 이동했지? 여기군.
스캐터분 만세. 이게 칩튼이라 토템 반 속도가 느려가지고요. 투자를 좀 했는데도 그래. 와, 낫질 한 두 번 했나요? 제발 좀 죽어주세요. <laughs> 참고로 낫질은, 아니, 막타는 그 셀케 막타로 쳐야 됩니다. 됐다! 우와!
Something.
이 정도면 잘 잡았죠? 각성자 요금. 잡았습니다. 물론 이제 저 가곱을 쓰려면은요, 좀 이렇게 템 수준이 많이 올라가야 돼.
I'm sorry. Cyrus, this was all my fault. I'm sorry. I'm so, so
무턱대고 아무렇게나 가곱을 쓸 수는 없잖아. 그래갖고 그냥 각성잼이, 물론 안 쓰는 각성잼도 많지만, 실타래 같은 게 나오는 게 제일 좋은데, 실타래나 뭐 뚜껑? 뭐 근데 가곱도 감돌 뭐 그죠? 장갑만 나오고 끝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잠깐. 이거 녹화하고 사이러스 잡을 때마다 장갑 뜨는 것 같아. 자나는 그렇게 막 얼굴 하나 안 변하고 거짓말로 사이러스를 낚더니 또 슬퍼합니다, 이제는. 예. 저 인격 파탄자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나, 예쁜 외모에 혹하면 안 됩니다. 자, 타락까지 가야죠. 하여튼, 축하 감사해요. 연결은 꼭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쓸 색깔로 맞춰볼까? 자, 타락을 거행하겠습니다. 무슨 바알 템플, 아니, 바알 사원 앞에 가고 어디 가고 다 소용없다. 그냥 바르려고요. 슥. 오, 저주잼 2레벨. 당연히 더 발라야죠. 슉. 노잼 타락됐네. 한 번 더 바를게요. 슉. 흰놈이다. 바로 갈게요. 왜냐면 어차피 저주잼 2레벨 정도 가지고는 그다지 큰 메리트가 없어요. 예. 안타깝습니다. 예. 첫 사이러스 장갑은, 예, 보시다시피 이거 아닙니다.
그렇죠. <laughs> 이 타락의 흔적들 여기 모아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랭이가 됐고요. 뭐 그래도 잘 잡았습니다. 가곱 먹었잖아. SSF 뜨기 전에 이거 가곱 쓰고 가야지. 자, 하여튼 어우, 토템 할아버지가 계시네요. <laughs> 이거 익숙한 뒷모습이죠. 영혼의 투잖아요. 영혼의 투. 그렇군요. 자, 하여튼 낫질 토템 칩튼 로우라이프 화염 컨버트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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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러스 잡았다. 이제 시작이죠. 이제 첫 사이러스 잡았을 뿐이야. 하여튼 이렇게 재밌게 즐기고 있고요. 지금 다음 캐릭 지금 키우고 있는 그 뭐지? 레이더는 좀 더, 이 친구보다 훨씬 세게 키워야 되겠죠. 다음번에 그 친구로 한번 사이러스 잡아봐야 되겠어요. 자, 하여튼 그러면요, 저는 이렇게 여기까지 다음 영상 한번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마무리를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장갑이 마무리를 해줬어야 되나?